안녕하세요. 피티박의 웰빙스토리. 오늘은 이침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이갑 개강, 개강과 이갑 개정, 어, 흉과, 흉강에 해당하는 이갑 개강과 그 다음에 이 복강에 해당하는 이갑 개정에 대해서 네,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몸에서 어, 외이공, 외이공은 어, 하늘, 하늘의 천기를 받는 곳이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외이공을 통해서 어, 하늘의 기운을 받아들여서, 그러니까 공기를 받아들여서 기관을 통해서, 기관지를 통해서 양폐로 들어가고요. 우리 몸에서 가운데, 어, 폐하고 폐 사이에 가운데 있는 심장, 그래서 폐하고 폐 가운데 심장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관련돼 있는 그 뭐 결핵점이라든지 뭐 그런 호흡기 기관이라든지 기관지라는 혈들이 여기에 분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외이공을 통해서 음식이 이제 입에서 섭취해서 식도를 통해서 유문과 분문을 통해서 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소화기관에 관련된 혈들이 전부 어, 이륜각을 기준으로 해서 그 주위에 나열이 되어 있고요. 위에서 어, 십이지장을 거쳐서, 그러니까 이갑 개정을 어, 약간 타원형을 그려보면은 상부 하부를 나눠서 이렇게 네 개 층으로 쉽게 보이도록 나누면은 어, 위에서부터 십이지장, 소장, 그 다음에 충수, 대장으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대장에서 이제 직장으로 빠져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 이갑 개정의 상부에 있는 그런 그 혈들은 그 위에 외측 부분은 위에, 위에, 위에 외측 부분은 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간 밑에는 비장, 비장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 위에는 어, 이담이라고 그러죠. 췌장 소화효소가 분비되는 뭐 췌장하고, 왼쪽에는 어, 왼쪽 귀에서는 특히 췌장을 치료를 많이 하고요. 오른쪽에서는 그 이 쓸개, 담, 담 쓸개도 마찬가지로 이제 소화, 소화액의 분비기관인데, 그런 이담 이담이 혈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 이갑 개정에서 상부 네 개의 칸에서는, 구역에서는 어, 이담, 신장, 수뇨관, 아, 수뇨관, 방광, 그 다음에 이갑개정 맨 끝, 끝부분, 맨 상단 부분에는 전립선혈이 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그 사람의 귀를 관찰하다 보면은 특징이 좀 이게 변화가 많은 게, 예, 서로 다 다르게 생겼어요. 뭐 이갑개정, 이갑개강. 어떤 분들은 이런 그 이 흉곽 부분에 있는 이갑개강이 넓은 분도 있고, 이갑개정이 아주 협소하게 가느다랗게 좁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구역 개념을 가지고 해서 혈을 취혈하면은 예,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비장에 비장이 아주 넓은 구역이 있는데, 여기 밑에는 뭐 비가 비종대 구역이라든지 뭐 결핵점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복부에 해당하는 이갑 개정의 그 중앙 부분에는 어, 이 뭐 복수점이라든지 뭐 복부 팽만하는 그런 경우에 쓰이는 그런 이 배 복부의 구역이 이제 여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귀의 각 부분의 명칭, 오늘은 어, 이갑 개강과 이갑 개정을 에, 한껏 같이 예, 알아봤습니다.